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혜리입니다. 앞으로 배울 과목을 선택하기 위해 많이 고민하고 계시죠. 여러분의 진로와 미래를 설계하는 데 도움이 되는 다양한 선택 과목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사회교과의 경제 과목을 알아보겠습니다. 경제는 사회교과의 일반 선택 과목입니다. 공통 과목인 통합사회를 심화, 확장한 과목이며 대학 수학능력시험 탐구 영역에서 선택할 수 있는 시험 과목입니다. 경제 과목은 경제의 기본 원리와 이론에 대한 체계적 지식을 바탕으로 경제 생활에 필요한 경제적 사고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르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경제 과목의 이수 단위와 이수 가능 시기를 알아볼까요? 여러분은 경제 과목을 최소 3단위에서 최대 7단위까지 이수할 수 있습니다. 2학년 1학기, 2학기에 이수하는 것을 권장하지만 3학년 1학기, 2학기에도 이수할 수 있습니다. 실제 이수 사례는 아래와 같습니다. 다음으로 경제에서 무엇을 배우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은 경제 과목에서 경제생활의 기본적 이해, 시장 가격 결정 원리와 시장의 변동, 국민경제순환과 경제성장, 무역 원리와 환율의 결정, 자산 관리 등을 실생활의 경험과 관련지어 경제 문제의 현실적, 합리적 해결을 탐색합니다. 이를 통해 개인과 사회 차원에서 합리적이며 책임있게 경제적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민주시민의 자질을 함양하게 됩니다. 선택 과목은 여러분의 학과, 직업 선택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것 알고 계시죠? 경제 과목은 특히 경제, 통상, 무역, 금융 관련 학과 진학을 희망하는 학생들이 전공 관련 교과 역량을 드러낼 수 있고 이와 관련된 경제학 연구원, 국제무역사무원, 관세사 등의 직업에서 요구하는 지식과 자질을 기를 수 있는 과목입니다. 그렇다면 평가 결과는 어떻게 산출될까요? 경제는 일반 선택 과목이므로 원점수, 과목 평균, 표준 편차, 성취도, 수강자 수, 석차 등급이 산출되며 생활기록부 기재 예시는 아래와 같습니다. 그리고 수업 중 다양한 활동으로 드러난 역량이 과목별 세부 능력 특기사항에 기재됩니다. 궁금증이 조금은 풀리셨나요? 개인과 공동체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경제생활에서 어떤 선택을 하는 것이 합리적인지 그 답을 찾아가는 데 관심이 있다면 경제 과목을 선택해 보세요.